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经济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经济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는 뭐 한자 그대로 경제라는 뜻이죠. 경제. 경제라는 뜻이에요. 경제. 그래서 经济 뒤에 问题가 붙었죠. 问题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그래서 经济问题 하면 이제 뭐 경제 문제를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그 다음 节라는 양사가 나왔어요. 요 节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어떤 큰 뭐 행사라든지 아니면 뭐 회의라든지 그런 것들의 이제 그 회차 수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보통 해석이 될 때는 뭐 몇 회, 몇 기, 뭐 몇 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 节 같은 경우는 좀 큰 행사, 큰 회의를 이제 주로 그런 걸 이제 셀 때 쓰는 양사입니다. 그 다음 总统이란 단어가 나왔는데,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읽으면 총통이죠. 총통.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대통령, 우리나라에 해당되면 이제 대통령이 되는 거고, 이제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이제 총통이 되는 거고, 뭐 그 위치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총통. 뭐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뭐 단어들이 다 단순하게 간단한 단어들이 나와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볼게요. 자, 小事就是家里的经济问题. 자, 작은 일은, 자, 여기서 이제 작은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하죠. 작은 일은 家里的 집 안에 经济问题, 경제 문제, 경제 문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작은 일은 이제 이 집안의 경제 문제를 작은 일로 취급을 하는 거예요. 이 친구는. 比如, 예를 들면, 자, 이 比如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제 예를 들면 이란 뜻이에요. 예를 들면. 그래서 예를 들면 该买什么 무엇을 사야 하는지. 여기서 该는 뭐뭐 해야 한다는 뜻으로 사용을 했어요. 뭐뭐 해야 한다. 그래서 무엇을 사야 하는지 该做什么等等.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등등. 이제 等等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뭐 요거는 우리나라 말도 똑같죠. 등등이라고 쓰죠. 기타 등등 할 때 그 등등이에요. 그래서 이 집안의 작은 일은 이 경제 문제인데 거기 이제 뭘 사야 되는지 혹은 뭐 집에서 이제 가족들끼리 뭘 하려고 해도 뭐 어디 놀러 가든 뭐 아니면 뭐 외식을 하러 가든 다 돈이 드는 거죠. 그래서 다 경제 활동으로 취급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뭘 사든 아니면 무엇을 하든 이런 것들을 이제 결정하고 하는 것이 이제 작은 일이다. 이런 것들이 작은 일이다. 그다음 大事可就多了. 자, 큰 일은 可 강조하는 의미죠. 강조, 매우, 굉장히 그런 뜻이에요. 可就多了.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예요. 큰 일은 굉장히 많아, 많지, 뭐 많아 그런 의미죠. 比如 예를 들면 谁当美国下届总统. 제가 같은 경우는 뭐 나라 나왔고 대통령 나왔고 下届 다음 회 나왔죠. 한마디로 예를 들면 누가 미국 차기 下届 하면 이제 차기가 되겠죠. 다음 회 차기 대통령이 될 것인지. 이제 요 뒤에 또 이제 얘가 몇 개가 더 나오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월요일 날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나온 내용은 요것들이 다예요. 큰 일은 굉장히 많은데 比如 예를 들면 谁当美国下届总统 누가 谁 누가 当 맞느냐 美国 미국의 下届 차기 总统 대통령이 누가 될 것인지 그런 게 이제 큰 일로 취급이 된다는 얘기죠. 이런 거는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친구는 지금 말장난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누가 집안의 큰 일을 이걸로 참겠습니까? 친구랑 서로 말장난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어요. 오늘 나온 내용도 그렇고 다음 시간에 할 내용들도 그렇고 다 이제 좀 간단한 내용들이고 별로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별로 없어요. 오늘 나온 표현 중에서는 그나마 이 比如라는 단어, 예를 들면이라는 이 比如, 그리고 该, 여기서 该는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됐다는 거, 요거 두 가지 정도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의외로 이 该 같은 경우는 많이 써요. 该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잘 기억을 해 두시고, 比如도 많이 써요. 이 단어도. 보통 이제 이 比如 같은 경우는 比如 뒤에 说를 같이 붙일 때가 많아요. 比如说 같은 뜻이에요. 결국에는. 예를 들어 말하자면이라는 뜻이 이제 붙는 건데 결국에는 뭐 같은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말을 해야 될 거니까. 그래서 比如说라고도 하고 그냥 比如라고 쓰기도 해요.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일은 집안의 경제 문제다. 예를 들면 무엇을 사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등등까지. 小事就是家里的经济问题。比如该买什么，该做什么等等。小事就是家里的经济问题。比如该买什么，该做什么等等。큰 일은 굉장히 많아. 예를 들면 누가 미국 차기 대통령이 될 것인지. 大事可就多了。比如谁当美国下届总统。
大事可就多了，比如谁当美国下届总统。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